이대로 가면은 우리 영원히 밑바닥 인생이야.
이천이십 년 기대작 중 하나였던 영화 사냥의 시간이 얼마 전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크랭크업을 시작으로 이천이십 년 사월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많은 관객들의 마음을 애태웠던 사냥의 시간은 제칠십 회 베를린 국제영화제를 통해 베일을 먼저 벗은 바가 있었죠. 영화에 대한 기대감도 충분했지만 이 작품을 더 주목할 수 있던 이유는 단연 배우들의 라인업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배우 이제훈을 포함해 최우식, 안재홍, 그리고 박정민까지 하나의 작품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조합이 전혀 아니었기 때문에 저 역시 이 영화에 대한 기대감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야, 씨발, 이게 사람 사는 세상이냐?
우리 다시 시작하는 거야. 이 지옥에서 벗어나서.
백삼십사 분의 러닝타임을 가진 영화 사냥의 시간은 국가 부도로 인한 희망 없는 도시, 감옥에서 지금 막 출소한 준석이, 가족보다 더 가족 같은 친구들 장호와 기훈, 그리고 상수와 함께 새로운 인생을 위한 위험한 작전을 계획하게 되면서 이들의 앞에 일어나는 공포를 담아낸 영화입니다. 미래를 향한 부푼 기대도 잠시, 정체불명의 추격자가 나타나 목숨을 노리며 이들의 뒤를 쫓기 시작하고 갈수록 심장을 조여오는 지옥 같은 사냥의 시간, 정체불명의 놈으로부터 벗어나야 하는 이들의 고군분투를 거칠게 그려낸 영화입니다.
어디에 있든 벗어날 수 없어.
영화의 스토리만큼이나 재미를 좌지우지하는 미장센이 관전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심상치 않음을 보여주는 영화의 오프닝은 국가부도로 인해 사회의 질서가 무너지고 서로를 약탈하기에 바쁘며 원화의 가치가 없어진 대한민국의 디스토피아를 과감하게 보여줌으로써 영화가 전하고자 하는 의미, 그리고 거기서 보고 느낄 수 있는 중의적인 것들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게 또 다른 관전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너가 살던 세상이 아니야, 여기는.
디스토피아의 색깔이 짙게 묻어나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제목인 사냥의 시간부터 각 인물들의 심리를 통해서도 영화는 충분한 조화를 이루어냅니다. 국가부도로 인해서 무너져버린 사회 질서 속에서 일어나는 약탈. 그로 인해 이젠 누구나 총기를 소지하며 죽지 못해 살아가는 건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현실과도 전혀 다를 게 없는 단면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영화 속 대한민국의 모습은 디스토피아의 색깔을 그려내고 있지만 영화 바뀐 대한민국의 모습은 질서와 체계라는 명분 아래 끝나지 않는 사냥의 시간을 보내고 있죠.
내가 살던 세상이 아니야, 여기는.
째깍거리는 시계바늘, 그 시계 안에 갇힌 우리는 오늘도 무기 없이 서로를 짓밟아가며 점점 괴물로 되어가는 현재에 살고 있기도 합니다. 다시 영화로 돌아와 네 명의 친구들 뒤에는 매번 붉은 색깔의 네온 불빛에 둘러싸여 있기도 한데요. 이것은 매일같이 서로를 향해 물고 뜯어야만 하는 약육강식의 세계, 더불어 영화의 주인공들이 처한 상황과 그들의 나이를 놓고 봤을 땐 사냥을 해야만 살 수 있고 사냥을 당하는 시간 속에 갇힌 청년들을 향한 적색 경보가 아닐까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영화의 배경은 디스토피아적이지만 현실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청년들에겐 디스토피아적이지 않을 테니까요. 저는 상당히 좋게 봤습니다. 곱씹을수록 영화의 세계관도 좋았고 감독의 가치관도 좋은 영화였습니다. 물론 아쉬운 점도 존재하지만 모든 영화가 그렇듯 아쉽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건 영화계의 미래를 더 밝게 만들어줄 수 있는 점이 아닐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마지막 영화의 결말 또한 많은 것을 느낄 수 있게 만들어주기도 했고 그 결말을 통해서 저는 밝은 미래를 그릴 수가 있었습니다. 파수꾼을 연출한 윤성현 감독의 신작이면서 두 영화를 비교하지 않을 수가 없지만 느낌은 전혀 달랐죠. 이번 영화 사냥의 시간 또한 파수꾼과 비슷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었다면 그건 또 진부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전혀 다른 색깔과 분위기를 보여준 이번 영화는 감독의 도전으로도 느껴졌기 때문에 저는 윤성현 감독의 또 다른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영화였다고 생각합니다.
어디에 있든 벗어날 수 없어.